오늘의 트렌드나우 요약해 보겠습니다. KB증권은 삼성전자가 서버 D램 가격 60%에서 80% 인상 및 압도적인 생산 능력으로 4분기 19조 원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기판주로는 AI 수요 폭발의 낙수 효과로 구글 TPU 기판 독점 공급사인 이수페타시스를 비롯해서 삼성전기 등 AI 서버 value chain 전반의 부품 소재 기업들이 급등하면서 온기가 확산되고 있고요. 한화오션은 고난도 해상풍력 설치선 두 척을 조기 인도해서 100억 원 이상의 인센티브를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고부가 친환경 선박 시장에서의 기술력과 납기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 주가 조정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매수세가 집중이 됐는데요. 4분기 체코 원전 4조 원 수주를 시작으로 대형 원전 기자재, SMR, 가스터빈 등 대규모 수주 모멘텀을 바탕으로 주가 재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은 트럼프 대통령이 AI 규제 권한을 연방정부로 이관하는 행정명령을 예고하면서 블록체인 기술 통제 가능성을 시사했고요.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단기적인 규제 불확실성을 가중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다면 아래 하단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